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그 단골집 꽃 방앗간 <laughs> 나왔습니다. 여기서 영상 찍어갈 생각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 여름철 더운 여름 지나고서 가을 되니까 이 꽃집 사장님이 화초를 큼직한 거 예쁜 꽃들을 많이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영상을 좀 찍어 갈게요. 이거 크로톤인데요. 대형입니다. 대형. 굉장히 큽니다. 여기는 이제 개업집 선물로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도로변이고요. 얘는 이름이 뭐였죠? 아, 벵갈고무나무. 예, 알아도 영상 찍을 때는 생각이 안 납니다. 색깔도 황금색 뭐 가에 테두리가 엄청 이쁩니다. 얘도 대형입니다. 그리고 얘는 녹보수인가요? 해피트리네요. 예, 얘도 해피트리. 굉장히 큰 겁니다. 여기 다 지난번에는 조금 작은 거 중간 정도 갖다 놓으시더니 대형 화분들을 이번에 굉장히 많이 갖고 왔네요. 얘는 거리용? 푸미라? 푸미라. 저도 이거 키워봤는데 얘 푸미라 트리안처럼 줄기식물입니다. 다 이렇게 나무에 걸어 놓으셨어요. 이쁘죠? 이거는 저희 집에 있어서 알겠네요. 얘는 떡갈 고무나무. 또 벵갈을 많이 갖고 오셨네. 벵갈이 또 순하고 잘 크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도 하나 있는데요. 얘가 유주?
네.
귤나무를 유주라고 합니다. 한자어를 쓰는 것 같아요. 유주, 귤나무. 꽃 폈는데 이제 여기서 꽃이 지면 이제 열매를 맺을 것 같고요. 귤나무 많이 갖고 오셨네. 여기는 가을이라 국화 종류. 얘는 인삼 벤자민인가요?
저거 가지마도.
가지마도? 벤자민?
가지마도요? 그냥.
가지마도요? 예, 그냥 가지마도라는데 수형이 엄청 좋으네요. 와, 멋있다. 요거는 얼마예요?
저거 5만 원에 드려요.
5만 원이요? 요 정도가 가격이 5만 원이고, 요 벵갈은 3만 원 정도?
한 3만 원.
저렴합니다. 이렇게 큰데 3만 원 정도 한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얘는 파키라? 아, 맞아요. 이름은 많이 들어봤어요, 제가. 얘는 파키라래요. 목대가 나무예요, 나무. 얘는 얼마 정도 해요?
4만 원 정도.
4만 원 정도? 가격이 다 저렴하니까 여기로 사러 오세요. <laughs> 가격이 쌉니다, 많이. 얘는 팔손이.
공기정화식물.
예, 공기정화식물 집에서 이제 키우기 좋은 팔손이. 잎이 굉장히 푸른 게 보기가 좋으네요. 얘는 저희 집에 있어서 알아요. 이 나나분에 제가 하나 달랑 심어 놓은 거 스노우 사파이어.
샤프란.
근데 이제 얘는 좀 몇 개 대가 돼가지고 얘가 얼마였었죠?
스노우 사파이어 이 12,000원.
12,000원? 그러니까 한 3개, 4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집에 한 대짜리 있거든요. 얘는 산세베리아. 또 얘는
야레카야.
아레카야자. 생각이 안 나요, 이름이.
크로토.
얘가 크로톤. 크로톤이 이렇게 이쁜데 얘 겨울에 제가 키워봤는데 추우면 잎이 다 떨구더라고요. 얘가. 지금은 굉장히 이쁜데. 얘가 안시리움. 안시리움이 요즘에 수경이 된다고 그래요. 제가 어디 그 인천공항에 갔더니 수경해놨더라고요, 거기. 그 다음에 얘가 뭐였었죠?
콤팩트.
콤팩타. 이제 우리 집에 있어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영상을 찍으면. 얘는 서양란인데 줄리어스래요, 이름이.
줄리어스.
줄리어스. 얘는 한 대에 얼마씩이에요? 한 대에 4,000원?
4,000원.
한 대에 4,000원? 줄리어스. 또 얘는
얘는 11,000원.
11,000원?
예, 8,000원씩.
한 대?
뭐냐,
한 대에 8,000원? 11,000원? 안시리움 얘는 크네요.
예, 걔는 18,000원.
18,000원? 안시리움이 생각보다 싸지를 않아요. 저는 안시리움 집에 갖고 온 포입이 다 없어져 가지고. <laughs> 얘가 황금죽이 엄청 큽니다.
황금주.
키가. 아, 진짜 크다. 황금죽 좋다. 얘는 얼마래요?
그거는 5만 원.
5만원? <gasps> 싸다. 5만원이면. 5만원이면 안 비싸네. 그죠? 개업집 선물로 뭐 분갈이만 하면은. 얘는 아까 그 봤던 품이라. 그다음에 여기는 예쁜 국화. 여기는 돈나무 금전수. 그다음에 뭐였죠, 얘가?
율마.
율마. 제가 율마를 못 키워요. 이게 햇빛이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통풍하고 햇빛이 율마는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집은 율마 햇빛이 안 돼가지고 수경도 안 되고 흙재배도 안 되더라고요. 그 잘 키우시는 분은 잘 키우시는데. 여기는 이제 큰 식물들이고요. 제가 이쪽에 작은 식물들, 여기 애기들, 이 국화, 애기들 국화, 얘는
앵초, 아니, 앵도라고 그러더라고.
앵두, 앵두래요. 이쁘다 얘도. 앵두, 얘는 얼마씩이에요?
그거 6,000원짜리.
6,000원짜리? 국화는?
그거 6,000원짜리.
국화도 6,000원. 그 다음에 얘는 무궁화?
덴마크 무궁화, 예, 10,000원에.
덴마크 무궁화? 얼마? 10,000원이요? 덴마크 무궁화래 10,000원. 얘는 뭐 노지에 키우든지 아니면은 화단 있으면 화단에 키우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꽃기린 뭐 애기들, 이 작은 국화, 이 작은 국화들은 얼마래요?
작은 국화 2개 5,000원 정도.
2개 5,000원.
그리고 율마, 여기 애기 율마, 또 여기에 이제 애기들 많이 있고요. 여기 라울이 보이더라고요. 라울이. 라울 대품 15,000냥 15,000원이래요.
15,000원.
<laughs> 근데 놔둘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샀어요, 오늘. <laughs> 이거 몇 개 샀습니다. 여기 있는 거 손가락 선인장하고 저희 집에 없는 거 이제 얘네들 녹비단이 한 두 개는 심어줘야 되는데 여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하나 덜렁 어디에 합식을 해줘야 되나. 이렇게 얘도 지난번에 제가 이름 까먹었는데 지금도 또 생각이 안 나네. 예? 몇 개 샀어요, 여기 집 앞에서. 오늘은 집 앞에 화원에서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